평생 소원 이뤄주는 관세음보살 발원문. 지금 이리하여라. 자식을 위한 기도, 그 마음 하나로 기적이 시작됩니다. 관세음보살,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그분께 오늘도 우리는 간절히 빕니다. 자식이 넘어지지 않기를, 힘들어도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, 어두운 길에도 빛을 잃지 않기를. 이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. 부처님의 자비와 이어지는 마음의 실천입니다. 눈에 보이지 않아도 그 기도는 반드시 닿습니다. 한 어머니는 말했습니다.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것뿐이었어요. 하지만 그것이 가장 큰 힘이 되더군요. 이 손을 모으는 10분, 그 시간이 자식의 내일을 바꿉니다. 평생의 소원을 위해 오늘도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릅니다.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관세음보살, 나무석가모니불.